안녕하세요. 종로티비 출근 이 년차 이피디입니다. 저는 종로구청으로 출근을 하고 있고요. 종로구에서 일어나는 상황과 행사 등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있습니다.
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삼 분이고 오늘은 월간 종로사랑 촬영이 있어서 본사 스튜디오로 먼저 출근해 볼게요.
이제 준비를 다 마치고 아무튼 종로로 출근하겠습니다. 지하철을 타고 본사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는데요. 이제 스튜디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오늘은 종로는 지금 단신 촬영 두 개가 있어요. 첫 번째로 작가님이 적어주신 대본을 보면서 촬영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하고 촬영을 하러 나갑니다. 이제는 카메라를 준비했고요. 저는 바로 종로는 지금 단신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촬영을 갔다 와서 사무실에 도착했어요. 그 다음에 저는 프로그램을 켜고 촬영했던 것들을 확인합니다. 이제는 제가 청계천에서 콘텐츠 촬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